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이제 후반기 시즌 재개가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전반기 삼십이 승 사십사 패 일 무 승부의 성적으로 리그 팔 위를 기록했던 롯데가 후반기에 반등을 하면서 가을 야구 갈 수 있을까요? 후반기 롯데 야구를 전망해 보겠습니다. 긍정적인 요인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경쟁팀의 전력 약화입니다. 올림픽 브레이크 전 케이비오를 떠들썩하게 했던 엔씨와 키움 선수가 연루된 술판 논란으로 인해서 엔씨는 박석민, 박민우, 권희동, 이명기가, 키움은 한현희, 안우진이 출장 정지 징계를 받았습니다. 여기에 키움은 외국인 투수 브리검의 합류가 여전히 불투명한 상태고 정찬헌을 데려왔다고 하지만 베테랑 타자 서건창이 빠져나가면서 팀 전력이 약해졌습니다. 롯데가 가을 야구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끌어내려야 하는 전반기 오, 육 위 엔씨와 키움의 전력이 약해졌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롯데의 호재입니다. 두 번째로 핵심 투수의 복귀입니다. 오월 팔일 이후 결장하던 최준용과 유월 이십일 이후 결장하던 김대우는 롯데의 필승조 불펜 자원들이었습니다. 전반기 롯데 불펜이 리그 꼴찌였다는 것, 그리고 이로 인해서 경기 후반 계속 발목을 잡혔다는 것을 생각을 하면 솔리드한 불펜 자원인 최준용과 김대우가 후반기에 건강하게 가세한다는 것은 천군만마를 얻는 효과가 됩니다. 크게 이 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트레이드설이 무성하던 주전 이루수 안치홍을 눌러앉히면서 타선의 무게감을 유지하게 되었고, 강윤구를 데려오면서 불펜에 부족했던 좌투수를 채웠다는 것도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긍정적인 신호 외에 부정적인 요인도 사실은 존재합니다. 부정적인 요인의 가장 첫 번째로는 스트레일리입니다. 이천이십 년만 해도 에이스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완벽히 수행했던 털보가 이천이십일 년 시즌에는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팔월 삼일 고양과의 퓨처스 경기의 선발 등판에서 후반기 등판을 위한 감각을 조율했는데요. 일 점 이 이닝 동안에 칠 자책점을 기록하면서 무너졌습니다. 경기 내용도 너무 안 좋았어요. 볼넷이 세 개에 몸에 맞는 공 한 개, 홈런 한 개 포함해서 피안타가 네 개였습니다. 전반기에 부진을 훌훌 털어내고 후반기 롯데 선발진을 이끌어주길 바라는 기대와는 전혀 다른 실망스러운 모습인데요. 스트레일리의 반등이 없다면 후반기 롯데의 반등도 어려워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외에는 선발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서준원도 팔월 오일 고양과의 퓨처스 경기에서 삼 점 일 이닝 칠 실점으로 부진했습니다. 여기에 이승헌마저도 최근 기사에 따르면 건초염을 완벽하게 떨쳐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후반기 롯데가 반등하기 위해서 투수력이 받쳐줘야 되는데 핵심에는 스트레일리의 부활이 있습니다. 전력외로 분류되었던 서준원, 이승헌의 가세도 필요한 상황인데 현재로서는 좀 불안합니다. 그래서 후반기 롯데는 어떻게 될 것이냐, 그 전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핵심을 요약하자면 스물한 경기에 모든 것이 달렸습니다. 후반기 롯데는 총 육십칠 경기를 치러야 되는데요. 팔 위에 처져 있고 승패 마진이 마이너스 십이인 롯데 입장에서는 이 육십칠 경기 중에서 중요하지 않은 경기가 없습니다만 엔씨와 키움과 남아있는 각각 일곱 경기, 그리고 전반기 승패 마진이 마이너스 오로 일방적으로 밀렸던 한화와 남은 일곱 경기까지 총 스물한 경기에서 무조건 십오 승 이상을 올려야 됩니다. 특히 후반기 재개의 첫 상대인 엔씨와의 삼 연전은 너무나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삼 연전에서 스윕, 적어도 위닝을 달성하면서 스타트를 끊는다면 후반기 롯데가 대반격의 신호탄을 쏘아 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롯데가 원하는 오 위를 위해, 가을 야구를 위해서 총력전을 기울여야 하는 스물한 경기, 이 스물한 경기에서 최소 십오 승이 목표입니다. 분명 어려운 목표입니다만 마냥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팀의 긍정적인 요소들이 합쳐져서 시너지 효과를 낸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후반기 롯데의 대반격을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